지에스피엔엘입니다. 자, 지에스피엔엘 최근 삼 개월 주가 추이를 보고 계시고요. 그래서 지에스피엔엘 십일월, 십이월, 일월 그리고 현재까지의 네, 주가 추이를 보고 계시는데, 특히 뭐 이 종목은 십일월에 상당히 뭐 흐름이 좋았죠. 음, 십일월에 상당히 흐름이 좋았다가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하지 못하고 그 이후로는 음, 이런 좀 박스권의 흐름을 보이다가 십이월 중순 이후에 음, 주가가 그쵸, 일월 중순까지 음, 레벨 다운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자, 그러다가 네, 일월 중순 이후 다시 네, 이제 반등을 좀 하고 있죠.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이런 좀 변동성이 있었던 종목인데요. 그래서 이 종목은 뭐 이 목표 주가, 네, 목표 주가 컨센서스가 삼만 팔천팔백 원 정도 제시되었는데, 예전에 네, 주가 레벨이 좀 이제 낮았을 때 목표가 제시된 거와 또 이제 합산하다 보니까 컨센서스 좀 낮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또 이제 목표 주가가 좀 이제 상향되는 분위기로 계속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컨센서스 다시 높아지겠죠. 네, 그 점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네, 탐방 리포트 한번 볼까요? 네, 좀 전에 컨센서스 한 삼만 팔천팔백 원 정도 나왔는데, 뭐 최근에 목표가 제시된 거 보면은 한 오만 육천 원, 육만 이천 원 네, 제시가 되고 있죠. 자, 가장 최근에 네, 리포트 좀 보니까 웨스틴의 가파른 turnaround로 사상 최대 실적 전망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네, 핵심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에스피엔엘이 어떤 회사인지 뭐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에스피엔엘은 서울 강남의 금싸라기 땅인 이 삼성동 이 코엑스 아시죠? 삼성동 코엑스 옆에 있는 이 그랜드 인터넨탈과 인터컨티넨탈 코엑스를 운영하는 기업입니다. 최근에 인터컨티넨탈 코엑스 호텔의 문을 닫고 대대적인 이런 리뉴얼을 좀 진행 중에 있다, 있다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네, 두 줄 요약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웨스턴 리뉴얼 효과로 이천이십육 년 사상 최대 실적 전망이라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웨스틴 리뉴얼이라 되어 있는데요. 네, 기존의 그 인터콘티넨탈 코엑스는 실적이, 아, 시설이 낡아서, 시설이 많이 낡아서, 음, 경쟁력이 좀 떨어졌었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이제 문을 닫고 메리어트 계열의 고급 브랜드인 이제 웨스틴으로 이제 간판을 이제 바꿔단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음, 사상 최대 실적이 전망된다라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웨스틴을 리뉴얼한다. 그래서 헌집을 수리해서 새 집으로 만들면은 월세를 더 받을 수 있죠. 그래서 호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객실료를 크게 올릴 수가 있고요. 네, 웨딩이나 연회장 예약도 꽉 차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지난해까지는 공사를 하느라고 돈을 못 벌었는데요. 근데 올해부터는 이제 새 호텔이 일 년 내내 이제 돈을 벌면서 실적이 상당히 많이 좋아질 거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포인트 살볼까요? 서울 호텔 수급 환경과 입지 경쟁력이 중장기 성장 뒷받침이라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서울 호텔 수급 환경이라 되어 있는데, 음, 외국인 관광객이 코로나 이전보다는 훨씬 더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서울 땅값이 상당히 비싸죠. 네, 서울은 땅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음, 새로운 이런 특급 호텔을 짓기는 상, 상당히 어렵습니다. 너무 뭐 비용 부담이 많이 드는 거죠. 자, 그래서 손님은 많은데 잘 곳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기존의 호텔들이 어떻게 보면 좀 갑이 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입지 경쟁력. 그래서 이제 파르나스 호텔은 이제 삼성동 코엑스나 현대백화점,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또 현대차가 거기다 이제 지비씨, 현대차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를 이제, 이제 지을 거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지비씨까지 연결되면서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는 이제 뭐 돈 주고도 못 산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비즈니스맨과 쇼핑객이 끊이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불황을 이제 모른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당히 좋은 입지 경쟁력, 그렇죠. 서울 호텔은 지금 뭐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상당히 적고, 그리고 입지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앞으로 좀 길게 볼 때 성장을 뒷받침할 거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네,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실적 개선 배경과 사업 구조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죠. 그래서 파르나스 호텔과 후레쉬 미트를 자회사로 둔 중간 지주사다라는 이야기 하고 있고, 그래서 오성급 호텔과 나인트리 비즈니스 호텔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 사 분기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이 음, 이백팔십팔억 원으로 전년 대비 한 백십팔 퍼센트 증가하면서 시장 기대치에는 어느 정도 좀 부합할 걸로 좀 보고 있죠. 자, 그리고 네, 뭐 지금 보시면은 음, 서울, 음, 지금 보면 그랜드 서울은 에이디알이 상승으로 음, 영업이익이 백사십일억 원, 안정적인 수익성을 좀 유지하고 있다라고 있습니다. 자, 에이디알이 바로 객실료입니다. 최근에 뭐 관광객 상당히 많은데 뭐 호텔의 공급은 제한적이다 보니까 이런 객실료도 상당히 많이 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웨스틴 같은 경우에도 음, 아직 손, 손익분기점 수준인데 정상화의 초기 국면이다라는 이야기 쭉 하고 있고, 자, 그리고 특히 이제 웨스틴 서울 파르나스의 turnaround가 기대된다라는 이야기 쭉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인터넷, 인터컨티넨탈 코엑스가 시설이 낡아서 경쟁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음, 이제, 이제 웨스틴, 그쵸? 이제 뭐 메리어트 계열의 상당히 고급 브랜드 웨스틴을 간, 간판을 이제 바꿨죠. 네, 간판을 바꾸면서 경쟁력이 강화되었다는 이야기 쭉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투숙률이나 객단가, 예, 상당히 많이 좀 이제 상승하고 있고, 자, 이로 인해서 실적도 상당히 많이 좋아질 거다. 그래서 웨스틴 영업이익은 지난해 적자에서 내년에는 흑자로 이제 전환할 거다라는 이야기 쭉 하고 있죠. 그래서 호텔에 네, 투숙객들도 상당히 많이 늘고 있고 객실료까지 올라가면서 저는 좋을 거다 보고 있고, 그래서 올해는 이제 실적이 그쵸 보니까 이제 영업이익이 천이백오십팔억 원으로 사상 최대의 실적이 좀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 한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수익성도 많이 좀 개선될 걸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점들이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상세보기 클래스 리포트 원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포트 보시면은 앞서 우리 핵심 내용 보기에서 봤던 내용들을 쭉 풀어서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사 분기 실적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웨스틴 앞으로 한 이 년간은 가파르게 이제 turnaround 할 거다라는 이야기 쭉 나옵니다. 자, 그리고 지에스피엔엘 관련된 이런 표나 네, 뭐 그래프 자료들이 음, 리포트 원문에는 상당히 잘 정리가 돼 있죠. 그래서 지에스피엔엘에 대해서 네, 관심 분들은 미래 가이드에 들어오시면은 요 리포트 원문 네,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